룰루룰루룰루룰루. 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안녕하세요, 김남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어딜 가죠?
저희는 잠실
롯데월드에 갑니다. 갈 수 있는 친구들끼리. 사실 저도 누가 오는지 잘 몰라요. <laughs> 가보면 알겠죠? 음, 저희는 이제 집에서 나왔으니까 롯데월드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네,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 왔더니 김하나랑 변승주도 있고, 얘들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얘들도 있어요. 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오늘? 월요일인데 학교 안 가고 어디 갔어 나? 우와! 우와! 우와!
짱이다!
뭐 어디에 뭘 쓰는 거야? 아, 저걸 쓰는 거구나. 눈 아래 무언가를 착, 장착하고 탑승하는 거래요. 네?
어디죠 이거?
네, 그런가 봐요. 안녕. 어, 뭐 나오나 봐.
이거 빼고 이거 카메라만 이렇게 들고
공장 왜 쫄았어? 무서워. 청테이프 뭐야?
아, 불편해.
너구리 보이세요?
네, 보여요. <laughs> 이렇게 사는 거예요. 우와, 너구리야. 어, 뭐야, 너구리밖에 안 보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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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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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말! 아파! 와, 이상한 거 나와!
영혼까지 탈탈 털어버리는 영혼 탈곡기!
와, 귀신 있어! 와! 와, 뭐야! 뭐야! 뭐냐고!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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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와, 뭐야! 뭐야, 이거? 어, 봉석이 왜 그래? 봉석이 재밌니?
어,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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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그러니까. 사람이 많다.
우와, 밤에 보면 진짜 이쁘겠다. 사자에다가 피 묻혀놨는데 그거
어, 어 그렇게 피 묻혀놓은 거 어디 갔어? 저, 저, 두 달.
깔끔해졌는데.
어, 자국, 자국도 없어. 얘, 얘 케첩 다 흘리면서 먹네. 질질 흘리면서. 어, 어디 갔어?
어.
피 묻혀놓은 거 어떻게 지웠어? 이 아저, 이 아저씨 왜 튀어나와 있어? 왜 그럴까요? 그네 인기 많네. 어? 아니야, 회전그네요. 회전그네요.
죄송합니다.
네.
점핑! 예, 점핑! 예! <laughs> 그만! 네!
야, 이거 봐. 여기 에뛰드 거 훔쳤어. <laughs> 롯데월드 에뛰드 거 훔치네.
고라니야.
<laughs> 아니, 에뛰드 거잖아.
에뛰드, 어, 그럼 여,
<laughs> 에뛰드 거 훔쳤어.
와, 얼굴 찌부돼. 얼굴 찌부래. 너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몰라?
김팽 안녕. 김팽 안녕. 안녕 해줘 빨리. 보여 보여 보여. 와! 오! 예! 아! 오! 아, 아, 배가 너무 아파. 아니, 너무 웃겨. 아, 아, 똥 마려워. 아, 똥 마려워.
갑자기?
일부러? <laughs> 닮았대. 내, 내, 내가 김남욱 닮았어?
어.
내가 김남욱 닮았어?
어, 김남욱 닮았어.
아, 그래?
것 같은데?
춥지 그러면 모자 써야 돼. 모자 써. 왜 그러고 있어? 무서워. 무섭니? 그렇구나. 저, 저 집 제일 불쌍한 집이야. 소리 빽 지르면 다 들리겠다.
그래, 그래서 자유이용권 준다니까?
공짜로? 진짜? 좋겠다.
모르겠는데 무슨 혜택을 줘.
혜택을 줘? 좋겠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신발 머리띠 뭐야? <laughs> 눈알 튀어나온 거야 뭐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안녕. 아, 일하고 왔어요.
그렇군요. 아, 어, 크리스마스네요.
사줬어.
어,
어디가 우리?
번지드롭 너랑 나랑 타자. 나 매직 패스 있어. 어, 두 명, 두 명밖에 없어서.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와, 와, 너무 높은 거 아니야?
그럼
와, 오, 와.
해성 특급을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건지 난 모르겠네.
해성특급 팔십 분.
그래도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엄청 따뜻해.
예!
문만 지나면 바로 탑승 가능해서.
빨리 타고 싶다. 이제 우리 차례야.
우리 차례야!
우리 차례야.
우리 차례야!
왜 이렇게 춤을 못 춰?
한 명이 더 필요해.
우와! 우와, 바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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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보소. 아, 제발! 제발! 어, 표정, 표정, 그때 표정을 재현해주세요. <laughs> 오, 잘하는데. 너 해봐.
에. 뭐야? <laughs> 이랬는데.
네, 캐슬 다리에서 성 쪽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성 쪽을 바라보면 된대, 저 다리에서. 우와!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선물합니다. 온 세상을 하얗게 화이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miracle Happy Christmas.
우와! <laughs> 뭐 하는 거야? 왜, 왜, 왜 소리 질러? 아, 왜 하... 아, 산타! 산타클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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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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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좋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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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프, 돌프! 아! 돌프, 돌프! 아! 어, 뚜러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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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러뻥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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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뚜러뻥맨이랑 포옹했어. Everybody, shake your body. Everybody, shake your body. Shake it, shake your body. Oh yeah, oh yeah. Yo, everybody, 죽지 마.
뭘 죽어? 뭘 죽어? 갑자기 죽여.
죽지 마.
갑자기 죽여.
얘들아, 죽으면 안 돼. <laughs> 에스컬레이터 세상에서 제일 반짝거려.
아, 진짜 예쁘다.
어, 저기 토끼 있다.
그게 아니야.
아, 토끼 하트. 저 토끼 하트.
야! 야!
<laughs> 알아보니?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오늘 이렇게 롯데월드에서 재밌게 친구들과 놀았습니다. 요정들도 보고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얘 얼굴을 클릭해서 구독, 그리고 내 얼굴을 클릭해서 다른 영상도 보러 가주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롯데월드에서 놀아버린 김남욱이었습니다. 안녕.
내가 막.
음.